평지에 위치한 하지만 view가 너무도 예쁜 대형주택이 있습니다. 여기는 용인입니다. 현이네 집 정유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능원리에 있는 단독주택 포레피아 더 레이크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요 도로입니다. 용구대로 57번 도로, 태재로 43번 포은대로, 능원로길이 주요 도로입니다. 오늘은 43번 포은대로를 통해서 능원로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단독주택 포레피아 같은 경우는 대형 실내를 갖고 있는 면적의 집이라 보시면 되고요. 위치 및 환경, 교통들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포레피아 같은 경우는 현재 21세대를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맞춤 설계 시공이 가능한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규모가 큰 면적의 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내 주요 지하철역은 수인분당선 죽전역 9.4km, 자가용 20분 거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학교는 단국대학교 8.4km, 자가용 16분 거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단독주택은 죽전 및 분당 생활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포레피아입니다. 위치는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능원리입니다. 분양세대는 21세대로 맞춤 설계 시공이 가능한 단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대별 대지 면적은 차이는 있습니다. 약 125평에서 230평으로 지금 현재 계획을 잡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완전 평지에 위치한 그런 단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집 기준으로는 지하 1층, 지상 2층으로 해서 방 3개 구조라 보시면 되고요. 지금 벌크형 LPG 도시가스로 예정입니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생활 기반시설이 나와 있습니다. 잔디마당 및 방범용 CCTV 또한 텃밭이 제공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필로티 및 벙커식 주차장, 그러니까 주차장 시설은 세대별 차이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1층은 잔디마당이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외부 수도, 전기, 조명시설, 그리고 방범용 CCTV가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세대별 대지 차이는 있기 때문에 마당 및 그리고 실내 면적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거실 및 복도 중간에 테라스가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방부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포레피아 같은 경우는 현재 단지가 조성 중에 있습니다. 토지 선점 후 맞춤 설계 시공이 가능한 단지라 보시면 되고요. 크기 및 그리고 실내 구조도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단지 내 도로도 상당히 잘 조성이 될 예정입니다. 맞춤 설계 시공이 가능한 단지이기 때문에요. 토지 위치 그리고 크기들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앞쪽 라인으로 해서 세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단지 내 21세대가 현재 계획대로 잘 잡혀져 있는데요. 맞춤 설계가 가능한 단지이기 때문에 크기 및 규모는 한번 현장에서 비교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지층에 마련된 작은 방 쪽으로 데크 테라스가 설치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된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집은 이제 지상주차장, 필로티 주차장으로 주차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2대까지는 가능하시고요. 자주식 주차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차장 쪽에는 외부 수도, 전기, 조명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 입구 쪽으로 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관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중문 3중 슬라이딩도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8칸 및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층 실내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지층 면적은 16평의 방과 욕실, 창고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실내 면적이 넓게 나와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통로 공간에 우물형 천장에 나인메리트, 바닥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파티션으로 해서 샤워시설 매립형 및 세면대, 비데, 슬라이딩 수납장, 스프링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전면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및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된 게 특징입니다. 붙박이장 공간으로 해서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시스템장 설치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1층 계단 쪽으로 서비스 공간인 창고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CCTV 제어기 및 보일러 1등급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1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층 면적은 약 30평의 거실, 주방, 보조 주방 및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 드릴 집은 1층에 방은 마련되어 있지 않고요. 지하 쪽 공간에 방이 마련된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 공간으로 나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시스템 코너 창호 그리고 전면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에 나인 매립 등 바닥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중간 쪽에 복도 공간 쪽으로 테라스 공간, 마당 쪽으로 연결되는 공간이 마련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기역자형 구조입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그리고 주방 쪽에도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면 시스템 창호, 이면으로 양쪽으로 보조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 공간 및 다용도실 배치가 되어 있고요. 다이닝 공간이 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이닝 공간 쪽으로도 수납장 및 픽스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가전제품 같은 경우는 전기쿠타 3구 후드 매립형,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빌트인 냉장고, 식기세척기, 광파 분전기, 싱크볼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입니다. 기역자형 구조로 해서 상부장과 하부장 한 개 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쿠타 3구 후드 매립형 및 싱크볼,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상부장과 하부장, 싱크볼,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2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층 면적도 약 30평에 방과 욕실 2개, 창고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생활공간 시설로 보시면 되고요. 계단은 대리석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철제 난간 및 계단, 코너 창호가 또 시공된 게 특징이라 보시면 되고요. 복도식 공간으로 해서 공간 분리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통로 공간의 시스템 창호 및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시스템 창호 및 보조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장 라인 매립 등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화장대 및 수납장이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이 또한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스타일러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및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박스형으로 해가지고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세면대로 해서 지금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변기시설, 비데시설 및 스프링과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시설 매립형 및 욕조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파티션으로 해서 샤워시설 매립형 및 환기창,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비데, 스프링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시스템 코너 창호, 보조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이지만 실내 면적이 상당히 넓게 나와 있는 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2층에 미니 창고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옥상 공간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옥상 공간에도 대리석 계단 및 손잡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계단 코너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옥상은 크게 두 공간으로 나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옥상 첫 번째 공간입니다. 철제에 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명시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방수로 해서 다 시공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공간입니다. 철제 난간 및 외부 수도, 전기, 조명에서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서비스 공간으로 창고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능원리에 있는 단독주택 포레피아 더 레이크를 안내드렸습니다. 실내 면적이 상당히 넓게 나와 있는 그런 대형주택으로 보시면 되고요. 평지의 숲세권 환경의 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춤 설계 시공이 가능한 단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인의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